안녕하세요. 올해 연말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져 많은 음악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 엠비씨 가요대제전 이야기인데요. 이 행사는 매해 말이 되면 국내외 최정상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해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연말 음악 축제의 정점으로 손꼽히죠. 그런데 이번에는 특히나 가수 김다현이 십이월 삼십일일 열리는 엠비씨 가요대제전에 출연을 확정지었다고 해서 크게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관계자들이 가장 주목해야 할 무대 중 하나라고 입을 모을 정도로 벌써부터 엄청난 기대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관계자의 전언에 따르면 김다현 측이 엠비씨 가요대제전 조직위원회에 무대 대본과 음향 관련 자료를 미리 전달했다고 합니다. 그 자료를 검토한 위원회는 김다현이 표현하고자 하는 음악적 색채가 매우 화려하고 창의적이며 새해를 맞이하는 기쁨과 희망을 제대로 담아낼 것이라는 평가를 내렸다고 하죠. 무대 연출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뤄질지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예술적 경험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일부 소식통은 김다현의 무대에서 한국 전통음악 요소와 현대적인 사운드가 독특하게 융합될 것이라는 귀띔도 내놓았습니다. 그 말만으로도 벌써부터 많은 팬들은 과연 어떤 시각적, 청각적 충격을 받을지 기대가 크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건 조직위원회가 김다현에게 엄청난 공을 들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원래 엠비씨 가요대제전 측은 대규모 행사이다 보니 아티스트마다 배정된 팬석의 수를 제한하는 원칙을 두고 있었습니다. 여러 아티스트가 한자리에 모이는 만큼 특정 가수 팬들에게만 좌석이 몰려 전체 균형이 깨지는 걸 방지하기 위함이었죠. 그런데 김다현의 무대 규모를 파악한 조직위원회가 이례적으로 김다현의 팬덤에게는 좌석을 더 넉넉히 제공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천석가량을 추가 배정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많은 이들이 그만큼 김다현의 무대가 강력할 거라는 뜻 아니냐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조직위원회 관계자는 김다현이 보여줄 퍼포먼스는 규모와 연출면에서 이미 기대가 상당하다. 새해를 함께 맞이하고 싶어하는 팬들이 직접 현장에서 이 무대를 즐길 수 있도록 좌석 제한을 완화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단일 팬덤에게 이렇게 많은 자리를 내준 전례가 거의 없다는 점에서 김다현이 얼마나 막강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지 더욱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김다현이 국내 음악계에서 거둔 성과와 영향력이 조직위원회로부터 크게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도 할 수 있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김다현 팬덤은 곧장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 곳곳에서는 김다현이 다시 한번 무대 장인의 면모를 보여줄 것이라며 기대로 가득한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고, 그녀의 무대를 보기 위해 연말 스케줄을 미리 비웠다는 열성 팬들의 댓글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한 팬은 김다현 특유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폭발적인 성량이 만나면 무대 자체가 하나의 드라마가 된다. 이번 가요대 제전에서는 얼마나 큰 감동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뛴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기대감은 곧이어 이뤄질 티켓 예매나 현장 분위기에도 직결될 텐데 그만큼 김다현의 등장에 걸리는 기대치가 상당하다는 뜻이겠죠. 김다현의 무대하면 떠오르는 키워드는 정성 어린 준비와 과감한 시도입니다. 이전에도 전통 가락을 현대 음악과 섞어 조화롭고도 신선한 퍼포먼스를 펼친 바 있는데 그때마다 대중의 호평이 잇따랐습니다. 단순히 눈에 보이는 화려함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곡에 담긴 메시지와 무대 구성, 그리고 의상까지 한편의 이야기처럼 완성도 높게 연결해내는 능력이 돋보였죠. 올해 연말, 새해 카운트다운과 함께 펼쳐질 이 무대에서는 과연 어떤 스토리를 보여줄지 궁금해집니다. 조직위원회도 이러한 김다현의 특성을 잘 알고 있기에 관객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안겨줄 무대가 될 것이라며 강한 신뢰를 드러낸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이번 가요대제전에는 인기 그룹부터 실력파 솔로 아티스트에 이르기까지 각 장르를 대표하는 톱스타들이 총출동할 예정입니다. 사실상 한 해를 마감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자리에서 국내외 아티스트들이 만들어낼 시너지는 상상만으로도 설레는데, 그 중에서도 김다현이 주요 포인트로 부각되는 것은 그녀가 지닌 음악적 색채가 매우 독보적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소속사 측에 따르면 김다현의 가요대제전 무대를 위해 상당한 규모의 예산이 투입되었고 여러 스태프가 그녀의 아이디어를 실현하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시청자들이 안방극장에서 보기만 해도 짜릿함을 느낄 만한 특별한 비주얼 연출이 준비되고 있다는 말도 흘러나오는데요. 공연 당일 현장에 직접 참석하는 팬들은 한층 더 생생한 열기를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김다현 특유의 진한 호소력과 풍부한 성량이 제대로 울려 퍼질 테니 가슴 속까지 찌릿찌릿한 감동이 전달되지 않을까요? 팬들 사이에서는 가요대제전 레전드 무대 하나가 추가되겠다라는 긍정적인 전망이 나옵니다. 이 정도 규모의 스포트라이트와 좌석 우대라면 김다현이 이천이십삼 년을 화려하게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사 년을 환상적인 시작으로 맞이하게 될 빅 이벤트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빅매치 성격의 무대는 아티스트에게도 큰 도전이지만 동시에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대가 성공적으로 치러진다면 다음 해에는 해외 공연이나 더 높은 수준의 단독 콘서트를 노려볼 수도 있겠죠. 이번 결정은 또한 김다현이 한국 음악계에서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 새삼 확인시켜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는 평도 있습니다. 트로트나 발라드, 혹은 그 중간 지점에 있는 퓨전 음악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해온 김다현은 어린 시절부터 무대에 대한 열정과 타고난 재능으로 주목받아왔습니다. 꾸준히 발표한 곡들이 차트 상위권에 오르면서 주요 시상식에서 수상은 물론 국악과 서양 음악을 결합하는 혁신적인 시도를 계속해왔죠. 그런 그녀가 이번 행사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건 당연한 귀결이라는 의견도 있으며, 더 나아가 앞으로 김다현이 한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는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다현 팬덤의 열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행사 측에서 제공하는 티켓이 아무리 많아도 매진 사태가 벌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벌써부터 흘러나오는데, 왜냐하면 김다현은 늘 폭넓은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누려왔기 때문입니다. 중장년층의 가슴을 울리는 짙은 감성, 젊은 세대가 열광하는 트렌디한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모두 잡아낸다는 게 그녀의 강점인데, 이것이 연말 축제와 맞물려 아주 극적인 시너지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도 섬마, 아빠, 그리고 우리까지 모두 함께 응원하러 가고 싶다라는 댓글이 심심찮게 보이는데, 이는 김다현이라는 아티스트가 세대를 초월하는 매력을 지녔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죠. 조직위원회가 김다현의 무대가 행사 전체 분위기를 이끌어 갈 것이라고 공언한 만큼 다른 출연자들 역시 더욱 치열한 무대 준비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가요대제전이 역대급 라인업과 레전드 무대의 종합 선물 세트가 될 것 같다는 반응을 내놓고 있는데, 누구 하나 쉽게 포기할 수 없는 명예 대결이 펼쳐질 테니까요. 그 가운데 김다현이 어떤 독보적인 색깔로 관객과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지 벌써부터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연말하면 빼놓을 수 없는 풍경 중 하나가 티비 앞에서 가족, 친구들과 함께 카운트다운을 세며 가요 무대를 즐기는 광경일 텐데요. 이번 MBC 가요대제전에서 김다현이 보여줄 퍼포먼스는 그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 같습니다. 이미 주최 측의 파격 대우로 티켓부터 뜨거운 열기가 감지되고 있는 만큼 현장에서는 감동과 전율이 넘쳐날 거라는 기대가 큽니다. 더불어 방송으로 시청하는 분들도 고화질 카메라 워크와 생동감 넘치는 사운드로 현장감을 느낄 수 있을 테니 굳이 공연장에 가지 못해도 김다현의 음악 세계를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번 결정은 김다현이 한 해를 화려하게 마무리하면서 동시에 새해의 문을 여는 특별한 존재임을 더욱 확고하게 증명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녀의 반짝이는 눈빛과 파워풀한 보이스가 십이월 삼십일일 밤 무대 위를 환하게 비출 때 그 순간을 목격하는 모든 사람들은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갈 것 같네요. 공연이 막 끝나고 맞이하는 새로운 해의 첫날, 김다현의 여운이 얼마나 오래도록 가슴속에 남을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이번 엠비씨 가요대제전에서 김다현을 비롯해 여러 톱 아티스트들이 선보일 무대는 단순한 노래와 춤의 향연을 넘어 감동과 희망을 주는 종합예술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중에서도 김다현의 출연 확정 소식이 이렇게까지 화제가 되는 이유는 그녀가 지닌 무대 장악력과 예술적 독창성이 남다르기 때문이겠죠. 만반의 준비를 거쳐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일 김다현을 응원하며 다가오는 연말이 모두에게 의미 있는 시간으로 기억되길 바랍니다. 음악과 열정으로 채워진 밤, 김다현이 들려줄 노래 한 소절이 여러분의 새해를 더욱 반짝이게 만들어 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녀의 활약을 기대하며 십이월 삼십일일에 펼쳐질 엠비씨 가요대제전에서 눈과 귀를 사로잡을 무대를 함께 지켜보시죠. 감사합니다.